안녕하세요, 티거입니다. 이제 플스파이브 물량도 정말 많이 풀렸고 그에 따라 저처럼 플스파이브로 입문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처음으로 플스파이브를 구매하셨거나 혹은 갈아타셨는데 어떤 게임을 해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플스파이브를 샀다면 반드시 해봐야 되는, 그리고 플레이해보고 실패하지 않을 플스파이브 게임 추천 탑 텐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추천 대상은 이전에 플스로 게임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플스파이브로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이번에 플스파이브로 갈아타신 분들을 위한 지극히 주관적인 게임 순위 영상이니깐요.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플스파이브 입문자들이 하기에 좋은 게임은 어떤 게임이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첫 번째 게임은 인디게임 개발사인 엠버랩에서 처음으로 개발한 삼 인칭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케나 브릿지 오브 스피리츠입니다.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회사답게 컷신의 연출이 정말 애니메이션 한 편을 보는 듯하며 게임 플레이 또한 무겁지 않고 가벼운 느낌으로 마치 힐링하듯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벼운 느낌이지만 처음으로 만든 게임치고는 갖출 건 그래도 다 갖춘 수작의 게임인데요. 게임의 분위기를 잘 나타내주는 맵 디자인과 가벼우면서도 손맛을 느낄 수 있는 타격감, 그리고 직관적인 스킬 트리 등 전반적으로 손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플레이 타임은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 정도로 적당한 편이고요. 우리 같은 입문자들은 플스파이브의 다양한 게임들을 빨리빨리 즐기고 싶잖아요? 여기에 이 게임의 특징 중 하나인 치명적인 매력의 부식령들 또한 게임의 재미 요소를 한층 더 높여주기 때문에 수집하고 이를 활용한 스킬들을 구사함으로써 보다 다채로운 전투와 퍼즐 요소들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듀얼센스를 많이 활용하지 않은 부분이지만 그래도 직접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이 되어서 시원한 풀숲에서 힐링하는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면 케나 브릿지 오브 스피리츠를 꼭 플레이해보세요. 이 게임 또한 실사 애니메이션을 방불케 하는 인게임 컷신과 seamless 연출로 엄청난 호평을 받았던 게임이죠. 바로 인썸니악 게임즈에서 개발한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라쳇 앤 클랭크 리프트 어파트입니다. 화려한 그래픽과 끊김이 없는 게임 속 컷신, 그리고 시원시원하며 속도감 있게 전개되는 액션을 통해서 게임의 재미를 한층 더 배가시켜주며 여기에 듀얼센스를 매우 잘 활용해서 총기마다 다른 적용형 트리거와 햅틱 피드백, 그리고 이동 시 바닥의 질감 등을 잘 나타내주어 게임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전작들을 플레이해보지 않아도 스토리도 크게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큰 무리가 없으며 액션이 워낙 재밌기 때문에 손맛이 있어서 플레이하고 싶으실 거예요. 듀얼센스의 뛰어난 손맛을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다음 게임도 너무나도 유명한 게임이죠. 이천십칠 년 작품의 호라이즌 제로던의 후속작으로 게릴라 게임즈가 개발한 삼 인칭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게임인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입니다. 정말 뛰어난 품질의 그래픽 퀄리티를 자랑하며 인물의 감정들을 잘 나타내주는 인물 묘사와 기계로 뒤덮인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잘 표현하는 맵 디자인, 여기에 게임 플레이에 몰입감을 더해주는 사운드 효과까지 게임 속 외적인 요소들뿐만 아니라 활과 창 등 다채로운 전투와 자연스러운 모션 등 게임의 내적인 요소들까지 모두 뛰어난 수준을 선보여줍니다.
여기에 이러한 요소들을 잘 느낄 수 있도록 듀얼센스를 적극 지원하여 전투나 이동에서도 트리거나 햅틱 피드백을 통해 지루하지 않게 게임에 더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전작을 플레이해보지 않더라도 초반부에 전작의 스토리를 가볍게 훑어주기에 크게 부담 가지지는 않아도 되며, 스토리를 잘 모르더라도 액션이나 게임 플레이 자체가 재미있어서 저처럼 아예 생판 전작을 모르더라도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주인공인 에일로이가 외모 논란이 좀 있어서 그런지 매력적인 포인트가 떨어지는 데다가 지난 사월에는 디엘씨인 불타는 해안이 출시되었는데 여기서는 또 에일로이의 동성애 관련 이슈로 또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었죠. 그래도 메타스코어와 오픈크리틱 둘 다 팔십팔 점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으니까요. 입문자분들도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으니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칠 위를 기록한 게임은 너티독의 유명한 시리즈 작품이죠. 언차티드 포와 디엘씨인 잃어버린 유산의 합본팩으로 차세대 기기인 플스파이브에 맞춰서 재출시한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거 출시돼서 게임샵에 사러 가니까 사장님이 이거 해보셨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도 플스파이브 입문자였기에 안 해봤다고 대답하니까 이거 진짜 자기 인생 게임이라고 정말 재밌을 거라고 하셨던 기억이 나네요. 설치하면서 나오는 음악도 너무 웅장하고 가슴 뛰게 만드는데 플레이해보면은 역시 명작은 명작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게임입니다. 플스파이브에 맞춰서 그래픽과 프레임이 향상되었으며 시스템 최적화로 빠른 로딩 속도와 쓰리디 오디오 그리고 듀얼센스의 기능 등을 잘 활용하여 차를 몰거나 총을 쏠 때 햅틱 피드백과 적응형 트리거를 통해서 게임의 몰입도를 한층 더 끌어올려줍니다. 맵 디자인 또한 매우 훌륭해서 게임을 보는 즐거움과 함께 총을 쏘고 차를 몰고 잠입하는 등 다채로운 액션을 통해서 게임의 재미를 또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전작들을 플레이해보지 않았었는데요. 전작을 플레이해보지 않았어도 스토리 이해나 게임 플레이에 큰 지장은 없으니까요. 안 해보셨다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安室町の片隅にひっそりとある依頼者の心に寄り添う探
다음 게임은 학창시절 학교폭력과 왕따를 주도했던 가해자들을 참교육하는 게임이죠. 바로 용과 같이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로스트 저지먼트 심판받지 않은 기억입니다. 예전부터 이슈가 되어온 왕따와 학교폭력이라는 사회 문제에 대해서 일방적인 가치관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유저들로 하여금 생각해보게끔 스토리를 잘 풀어나가서 게임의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액션 또한 전작인 저지 아이즈에 비해서 전체적인 움직임이 더욱 매끄럽게 개선되었으며 연출과 효과음도 크게 달라졌습니다. 여기에 배틀 스타일에 따른 새로운 액션들도 추가되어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액션에 더해 조사와 잠입 액션뿐만 아니라 다양한 미니게임들과 부가 퀘스트들을 즐길 수 있어서 게임의 볼륨과 재미를 더해줍니다. 듀얼센스를 적극 활용하지 않는 부분이 다소 아쉽지만 게임의 특성상 스토리 전개가 일품이다 보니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게임을 하면 할수록 다음 전개가 계속 궁금해지는 게임이니까요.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ずっと見られてたのか。
출시 전에는 엄청난 기대와 우려를 한몸에 받았지만 출시 후에 그 우려를 한방에 씻어버렸던 게임이죠. 바로 아발란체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삼 인칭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게임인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십구 세기 말의 호그와트를 배경으로 한 해리포터 세계관의 이전 시기를 다루는 작품으로 실제 호그와트가 있다면 이런 느낌일까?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세계관에 걸맞은 맵 디자인을 잘 구현해놨으며 각 스킬을 배우는 것도 게임 속 수업을 통해서 마법 주문을 익히는 등 재치있게 게임 속 디테일들을 잘 구성해놨습니다. 전투 또한 조작이 간편하지만 손맛이 느껴지는 마법 전투를 구사할 수 있으며 듀얼 센스도 잘 활용하여 전투의 몰입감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호그와트뿐만 아니라 각 지역의 특징들을 잘 구현해놨고 이러한 지역들을 마법 지팡이나 날아다니는 탈것인 히포그리프를 타고 이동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래픽 수준도 뛰어난 편이며 마법 동물을 키우고 약초를 재배하고 나만의 비밀의 방을 꾸미는 등 다양한 부가 컨텐츠들이 있기 때문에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탑포를 장식한 게임도 정말 명작 중의 명작이죠. 이천십팔 년에 발매한 갓 오브 워의 후속작이자 북유럽 신화 갓 오브 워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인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입니다. 일단 이 게임은 컷신이 진짜 지립니다. 초반부에 토르와 오딘이 등장해서 전투하는 부분은 진짜 초반부터 가슴을 뛰게 만들고 게임 속에 몰입하게 만듭니다. 지리는 컷신과 함께 그래픽도 상당한 수준을 자랑합니다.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와 더불어서 진짜 그래픽 퀄리티가 끝내줘요. 여기에 전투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재밌는 게임인데 듀얼 센스까지 나름 잘 활용해서 손맛은 뭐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중간중간 아들인 아트레우스도 플레이할 수 있는데 활을 이용한 스킬들과 함께 크레토스와는 다른 호쾌하고 시원한 액션의 손맛을 느낄 수 있어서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으며 아들의 입장과 아버지의 입장을 스토리에 잘 녹아낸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스토리 또한 만족스러웠습니다. 몬스터와 보스의 종류가 보다 다양해지고 플레이 타임이나 필드, 사이드 퀘스트 등의 대부분의 요소가 방대해졌으며 스토리텔링과 캐릭터 구축 모두 전작 이상으로 잘 나와서 북유럽 신화의 마지막 장을 다루는 게임으로 더할 나위 없는 후속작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자, 대망의 삼 위입니다. 만약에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을 아직 안 해보셨다면 이것도 진짜 꼭 해보셔야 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발매된 너티독의 게임 더 라스트 오브 어스를 차세대 기기인 플스파이브에 맞춰서 재출시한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 리메이크입니다. 구 년이 지난 게임을 또 플스파이브용으로 내는데 게다가 이걸 칠만 구천 원에 판매해서 상당한 비판을 받았었는데요. 원작 자체가 워낙에 명작인데다가 상당한 수준의 그래픽과 게임 속에서 잘 활용한 듀얼 센스로 인해서 향상된 플레이 경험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플스파이브로 플레이하면서 진짜 그래픽 퀄리티가 대박이라고 느꼈던 게임들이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랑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그리고 이 게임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 리메이크였거든요. 전투면 전투, 스토리면 스토리, 연출이면 연출 등 모든 면에서 정말 몰입감이 넘치고 공포게임을 못하는 저도 이 게임은 정말 너무 재밌는 나머지 무서워도 어떻게 어떻게 막 혼자 소리 질러가면서 했네요. 그만큼 재밌습니다. 아직 플레이를 안 해보셨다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자, 드디어 대망의 이 위를 기록한 게임. 아, 이거 진짜 이 게임도 지립니다. 한 명의 사무라이가 되어서 몽골로부터 쓰시마 섬을 지키며 진정한 사무라이가 되어가는 정체성을 그린 게임이죠. 바로 서커펀치 프로덕션에서 개발한 삼 인칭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즈 컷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일본? 사무라이? 이거 사무라이 미화하는 게임 아니야? 라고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가뜩이나 요즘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로 반일 감정이 더 높은 상황이겠지만 이 게임은 일본을 미화하는 내용은 등장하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스시마섬의 아름다운 주변 및 자연 환경을 계절별로 게임 속에서 잘 나타내주고 있으며 스토리의 연출이나 비주얼적인 요소, 액션과 타격감 등 개인적으로 모든 면에서 너무 만족스러운 플레이 경험을 선사해줬습니다. 특히 전투가 정말 재밌습니다. 맞고 피하고 반격하고 상대의 유형에 따라 다양한 검술과 스킬을 통해서 일 대 다수의 전투를 시원하면서도 타격감 넘치는 전투를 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갓 오브 워보다 저는 고스트 오브 쓰시마가 전투가 더 재밌었습니다. 여기에 듀얼센스의 진동과 트리거도 정말 잘 활용해서 말을 타고 이동하거나 전투를 할 때 그 손맛이 진짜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여러모로 수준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 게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직 안 해보셨다면 꼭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
Change the world. You have to be the
플스파이브 입문게임 탑 텐의 대망의 일 위 게임은 제가 플스파이브를 사도록 만든 게임입니다. 정말 트레일러만 처음에 공개됐을 때부터 꼭 한번 플레이해보고 싶었는데 그때는 플스가 없어서 하질 못하다가 이후에 친구 거 플스포로 한번 웹스윙을 하자마자 와, 이건 플스파이브 사야겠다 라고 바로 느껴서 구매하도록 만든 게임이에요. 개인적으로 피씨와 비디오 게임의 재미의 차이를 명확하게 느낄 수 있었던 게임입니다. 웹스윙으로 뉴욕 시내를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주변 엔피씨들이 환호해주고 사진 찍고 상호작용을 하는데 정말 스파이더맨이 된 듯한 느낌이 들며 스토리도 재밌게 잘 구성되어 있고 간단한 조작만으로도 화려하면서도 시원시원한 전투를 펼칠 수 있는 등 괜히 명작이 아닌 게임이죠. 여기에 스파이더맨 특유의 조잘거림과 무슨 일이 있어도 살상을 하지 않는 스파이더맨의 디테일한 부분들을 게임 속에 잘 녹여냈습니다. 무엇보다도 웹스윙이 정말 지립니다. 가끔 퇴근하고 너무 피곤하면 뉴욕 시내를 쭉쭉 웹스윙하고 돌아다니는데 그것만으로도 저는 힐링이 되더라고요. 불멍이 요즘 현대인들의 스트레스를 풀게 해주는 대세였다면 저에게는 개인적으로는 웹스윙멍이 스트레스를 풀게 해주더라고요. 드디어 오는 시월에는 마블스 스파이더맨 투가 나오니까요. 아직 안 해보셨다면 꼭 한번 이 게임도 플레이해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플스파이브 입문게임 탑 텐 어떠셨나요? 이외에도 플레이그 테일 레퀴엠, 용과 같이 세븐, 파이널 판타지 십육, 엘든링이나 시프 등 여러 게임들이 있어서 참 고르기 힘들었는데요. 지극히 개인적인 순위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게임이 순위 없으셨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플스파이브로 입문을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영상에서 오늘 말씀드린 게임들은 정말 직접 플레이해보시면 후회하시지 않을 거예요. 아직도 무더운 날씨입니다. 날씨가 이제 슬슬 선선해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겜하세요. 감사합니다.